안녕하세요. 출근길 뉴스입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오늘은 출근하는 길에 좀 많이 춥더라고요. 일교차 클 것 같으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출근하시길 바랄게요. 간밤에 세계 증시 마감 상황부터 전해드릴 텐데요. 일단 뉴욕 증시는 메모리얼 데이를 맞아서 휴장했습니다. 유럽 증시 마감 상황을 살펴봐야 될 텐데요. 유럽의회 선거 결과와 그리고 르노와 피아트가 합병한다라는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실시한 유럽의회 선거 개표 결과 반유럽 연합을 내세운 극우 포퓰리스트의 정당이 예상대로 의석수를 늘렸습니다. 또 지난 사십 년간 유럽 정치를 주도해왔던 중도 우파 유럽의 국민당 이피피와 중도 좌파인 사회당 에스엔디 그룹의 과반 체제가 무너졌지만 중도 성향의 자유민주당 그룹까지 합치면 여전히 유럽 통합 지지 세력이 유럽의회의 확고한 과반을 차지한 것이 투자 심리를 안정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 증시는 전거래일보다 영 점 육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칠천이백칠십칠 점 칠삼 포인트 나타냈고요. 프랑스 카크 지수는 오천삼백삼십육 점 일구 포인트로 전거래일보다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카크 지수는 르노와 피아트의 합병 추진 소식이 전해진 오전에는 한때 오천삼백육십사 포인트까지 올라서기도 했습니다. 독일의 닥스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오르면서 만 이천칠십일 점 일팔로 거래를 마쳤고요. 역시나 닥스 지수도 오전 한때 만 이천백이십사 점 오오 포인트를 나타내면서 만 이천백 선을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전거래 국내 증시 마감 상황도 살펴봐야죠. 코스피와 코스닥 양지수 모두 외국인의 매도세에 밀려서 약보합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장 초반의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이천오십오 선까지 올랐던 코스피 지수는 외국인의 매도 규모가 커지면서 하락으로 방향을 굳혔습니다. 고공행진하던 원화 대비 달러 환율이 중국의 환율 방어 등의 영향으로 최근에 좀 주춤한 상황입니다만 코스피 지수에 이렇다 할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전거래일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소폭 밀리면서 이천사십사 점 이일 포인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한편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게임 중독을 공식 질병으로 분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게임 관련주들이 동반 약세 흐름을 보였고요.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역시나 소폭 밀리면서 육백팔십구 점 육칠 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십칠 일 미국과 일본의 정상회담 후 열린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의 기자회견에서 북한의 최근 미사일 발사에 대한 양측이 온도차가 있었다고 외신들이 전했습니다. 아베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의 국빈 방문 기간 내내 골프장, 스모 경기장 등에서 스킨십을 보여줬지만 정작 일본이 위협적으로 여기는 북한 문제에서는 자신의 엇박자를 보여준 셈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지난 이 년간 북한에서 핵실험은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탄도미사일 발사도 장거리 미사일 발사도 없었다라고 말했는데요. 반면에 아베 총리는 북한 문제에서 미국과 일본의 입장이 완전히 일치한다면서도 북한 발사체 문제에 대해선 유엔 안보리 결의에 위반돼 매우 유감스럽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 대통령은 존 볼턴 국가안보보좌관은 물론 아베 총리까지 직접 반박해서 김 위원장을 감쌌다고 전했고요. 미 에이비씨 방송은 트럼프 대통령과 아베 총리가 북한에 관해 같은 입장이라고 말하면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최근 미사일 시험 발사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등 자신의 국가안보보좌관과 아베 총리의 평가와는 뚜렷한 대조를 보였다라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거대 통신장비 업체 화웨이의 창업자이자 최고 경영자인 런정페이가 미국 정부의 극한 압력에도 화웨이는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자신했습니다. 중국의 관영 씨씨티비는 지난 이십육일 밤 그와의 인터뷰를 장시간 내보냈습니다. 런정페이는 우리가 죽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서 승리는 우리의 것이라고 말했고요. 미국과의 무역 갈등과 관련해서 단기 돌격전이 아닌 장기 지구전을 준비하고 있다면서 우리는 싸울수록 더 강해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탈리아 미국계 자동차 업체 피아트 크라이슬러와 프랑스의 르노 자동차가 합병을 추진합니다. 피아트 크라이슬러는 이십칠일 르노의 합병을 제안했고요. 르노도 별도로 성명을 내고 프랑스 파리에서 이사회를 열어 합병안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피아트 크라이슬러는 합병된 기업에 대해 피아트 크라이슬러가 오십 퍼센트, 르노가 오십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는 구조가 될 거라고 밝혔는데요. 이 두 회사는 네덜란드 소재 지주회사를 통해 합병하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피아트는 합병에 따른 공장 폐쇄는 없을 것이라고 덧붙였지만 일자리 감축 가능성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양사 간의 경영 통합 논의는 세계 자동차 업계 판매 부진, 차량 공유, 전기차, 자율주행 등 산업 격변으로 고전하는 가운데 최근 급물살을 탔습니다. 피아트와 르노는 합병을 통해서 투자 공유, 비용 절감 등 경영 효율을 높이는 전략을 구상할 것으로 알려졌고요. 양사는 주요 지역 시장과 기술 측면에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면서 연간 오십억 유로 이상, 한국 돈으로는 약 육조 육천억 원 이상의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기업이 합병하게 되면 세계 삼 위 규모의 새로운 자동차 기업이 탄생하게 됩니다. 유럽이 조각났다. 영국의 일간 가디언이 이번 유럽의회 선거 결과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에 실시된 유럽의 선거 결과 지난 수십 년간 유럽 정치의 중심 세력이었던 중도 우파와 중도 좌파가 크게 세력을 잃었고 극우 포퓰리스트 정당과 녹색당이 대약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럽의회가 시시각각 업데이트했던 정치그룹별 잠정 의석수에 따르면 이십칠 일 오전 세 시 기준으로 전체 칠백오십일 석 가운데 중도 우파 성향의 유럽 국민당 이피피 그룹이 백칠십구 석을 얻어서 유럽의회 내 제일 당을 유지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는 현재 의석수보다 서른여덟 석이나 줄어든 것이고요. 중도 좌파 성향의 사회당 그룹은 백오십 석을 얻었습니다. 이로써 사회당이 제이 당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지만 역시나 현재보다는 서른여섯 석 줄어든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유럽연합의 통합 강화를 주장하는 중도 성향의 자유민주당 그룹은 현재보다 서른아홉 석이 많은 백일곱 석을 차지하면서 제삼 당에 올랐고요. 녹색당 계열은 기후변화에 대한 유럽인들의 우려에 힘입어서 현재 의석수에서 열여덟 석을 늘리며 칠십 석을 확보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특히 브렉시트를 앞둔 영국은 물론이고 프랑스와 이탈리아, 독일 등에서 극우 포퓰리스트 정당과 녹색당이 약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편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과의 무역 갈등과 관련해 중국이 거래를 원하지만 미국은 그럴 준비가 안 됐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일 정상회담 후 도쿄 모토 아카사카 영빈관에서 열린 공동 기자회견에서 지금 중국 제품에 부과하는 막대한 관세 수입이 미국에 들어오고 있는데 앞으로는 더 늘어날 것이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장래 중국과 훌륭한 거래를 할 수 있을 것을 기대하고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이 미국의 합류를 원하고 있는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티피피에 대해 가입하지 않을 계획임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는 티피피와 미국은 완전히 관계가 없으며 만약 티피피에 가입한다면 자동차 산업도 타격을 입을 것이라며 미국은 티피피에 구속돼 있지 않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또 이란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란에 상처를 입힐 생각은 없다면서 체제 전환을 요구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고요. 어, 이란의 체제 전환을 요구하지 않으며 요구하고 있는 것은 핵 폐기다. 핵 무기가 없는 이란을 바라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동일 차선에서 뒤따라오던 차가 앞차를 추월하기 위해 중앙선을 침범한 뒤에 다시 끼어들다가 추돌사고를 내면 뒤따라오던 차가 백 퍼센트 과실 책임을 져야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뒤따라오던 차의 과실이 팔십 퍼센트, 앞차의 과실이 이십 퍼센트였습니다.
또한 교차로의 직진차로에서 무리한 좌회전을 시도하다 사고를 내면 가해 차량이 백 퍼센트 책임을 지는 조항이 신설됐습니다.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 손해보험협회는 이십칠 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인정기준 개정안을 발표했고요. 시행일은 오월 삼십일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개정 항목은 백 대 영 일반 과실 적용 기준을 확대해서 가해자 책임성을 대폭 강화한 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일 년 만에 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페이스북을 비롯해서 삼성전자 등 글로벌 기업들이 가상화폐 사업을 추진하는 등 여러 호재가 종합적으로 반영된 결과라는 분석인데요. 이십칠 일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에 따르면 오후 세 시 사십 분 기준 비트코인은 천삼십삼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지난해 오월 이후 처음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천만 원을 넘어섰는데요. 지난해 일월에는 이천팔백팔십팔만 오천 원까지 치솟았다가 같은 해 십이월 삼백오십만 원대로 뚝 떨어지기도 했었죠. 바닥을 헤매던 비트코인 가격은 올해 초에 다시 꿈틀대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비비씨 방송은 현지 시간 지난 이십사 일 페이스북이 자체 가상화폐 글로벌 코인을 출시한다고 보도했고요. 페이스북은 내년 초까지 십여 개국에서 독자적인 디지털 결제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일부 전문가는 미중 무역 분쟁 등으로 글로벌 경제 변동성이 커지면서 대체 자산을 선호하는 심리가 반영됐다라고 분석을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금과 같은 안전자산 특성을 지녔다라는 설명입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의 풍향계로 꼽히는 강남권 재건축 아파트 값이 또다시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송파구의 잠실주공 오 단지와 강남구의 은마아파트 가격들이 슬금슬금 오르면서 시장에서는 서울 아파트값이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재건축을 제외한 일반 아파트값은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는 만큼 반등 가능성은 적을 것이다 라는 엇갈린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십칠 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보면 강남구 대표 재건축 아파트인 은마아파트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최근에 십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신고가 됐습니다. 지난달 직전에 신고가는 십칠억 칠천만 원이었고요. 올 초 십육억 육천만 원까지 떨어졌던 것이 오름세를 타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시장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서울의 전체 아파트 시장 가격만 보면 대부분 지역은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재건축 단지와 일부 지역만 상승하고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카카오가 국내 일 위 게임 업체 넥슨의 지주회사인 엔엑스씨 매각 본입찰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십칠 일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카카오가 엔엑스씨 매각 본입찰에 참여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지난 이십사 일 국내 게임업체 넷마블을 비롯해서 글로벌 사모펀드 콜버그 크레비스 로버츠와 베인캐피털의 본입찰 참여에 이은 것이고요. 국내 최대 글로벌 사모펀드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이달 말쯤에 인수전 참여를 확정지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본 입찰에 불참한 중국의 최대 인터넷 기업 텐센트는 추후 우선 협상 대상자가 선정되면 컨소시엄에 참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게임 개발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카카오는 넥슨의 주력 시장인 중국까지 발을 넓히겠다는 전략입니다. 넥슨은 핵심 게임인 던전앤파이터로 중국에서만 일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올리고 있고요. 이 카카오의 넥슨 인수에는 김범수 카카오 의장의 의지도 크게 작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넥슨이 보유하고 있는 게임 관련 지식재산권을 활용해서 신규 게임 등을 개발해 회사를 키우겠다는 생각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출근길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많은 내용보다는 한 내용을 조금씩 길게 다뤄봤는데요. 오늘은 또 어떠셨을지 모르겠어요. 미세먼지가 없어서 정말 맑은 날씨던데 오늘 맑은 날씨만큼 기분 좋은 하루 보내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올게요.